잘 봐봐. 구간이 나뉜 함수거든? 그러면 구간을 나눠서 한번 풀어볼게. 요 녀석을 A 집합과 B 집합의 합집합으로 좀 볼게요. A는 어떤 집합으로 생각을 할 거냐면 요 부분 x가 마이너스 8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 대한 치역을 A 집합으로 둘 거야. 그 다음 B 집합을 봤을 때 이 친구는, 자, 얘도 뭐 fx를 모으기는 했는데 마이너스 8보다는 크고 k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 자, 요렇게 잡아도 될까? 괜찮니? 그랬을 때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 중에 정수인 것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K의 범위. 됐어? 여기까지 세팅 됐어? 자, 그럼 이제 봐봐. 저게 첫 번째 분석을 하는 부분 스텝 1이야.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3에서 4 사이라는 것이 대단히 특수한 단서라는 생각이 들어. 맞아요? 눈알 한번 커져볼까? 오잉? 요런 생각이 든다는 거지. 자, 왜 그런 거 하니? 생각을 해보면, 자, 이거 이 뜻인 거 아니야? 첫 번째, K가 3이 되기 전까지는, 야, 그냥 딱 생각해봐. 야, K 값이 커지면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늘어나 줄어? 늘어나니 줄어드니? K가 커지면 무조건 늘어나죠. A는 고정돼 있잖아. A는 지금 딱 사실상 집합이 확장돼 있단 말이야. 확정돼 있는 상태고, B집합만 K가 늘어나면 그 곡선의 Y좌표의 범위니까 늘어날 거 아니야. 그치? K가 커지면 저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늘어날 것이고 K가 작아지면 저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단 말이야. 뭔 소리냐면 K가 3이 되기 전까지, 그지? K가 3보다 작을 때 무슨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 A 합집합 B에서의 정수인 애들의 원소의 개수는 한 개 이하다 라는 거야. 괜찮니? 왜? K가 3이 되는 순간 두 개가 된 거잖아. K가 3이 되는 순간 딱 두 개가 되는 거잖아. 그럼 그 전까지 두 개가 못 됐었다는 거잖아. 이거 받아들여지냐? 이해되니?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K가 4가 되는 순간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다? A 합집합 B의 정수인 원소의 개수가 두 개를 넘어갔다는 얘기지. 즉 3이 딱 된다는 얘기죠. 이 뜻이네. 이해되시겠어? 이해되시겠어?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순간을 봐야 한다? K가 3일 때와 K가 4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도록 하자는 거야. 다시 X좌표죠, 이거. 자, X가 3일 때를 봐보도록 하자. 3일 때 넣어봐요. 그러면 마이너스 3에 0제곱 플러스 8이 될 터이니 7이 된다. 자, 그 다음에 X좌표가 4가 되는 순간을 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3에 4 마이너스 3이냐? 그러면 1제곱 플러스 8이 되니까 5가 되네. 됐니? 자, 그리고 그 사이에 이 친구는 그냥 계속 요렇게 떨어지는 그래프인 거 알겠어? 자, 한번 봐. 여기에 3,7이 있다. 여기에 4,5가 있다. 그치? 자, 어딘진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알파, 6인 점도 있을 거야. 생각 가능하니? 여기까지 되겠니? 자, 그럼 봐봐. 7이 추가됨으로써 원소 개수가 3개가 된, 2개가 되는 거지. 그치? 아싸리, 야, A집합하고 B집합을 요렇게 바꿀게요. 여기서 x가 8보다 마이너스 8보다 작거나 같고 fx가 정수인 놈으로 해버릴게. 그래야 집합의 원소 기호를 쓸 수 있을 것 같아. 얘도 마찬가지. Fx가 정수다를 포함을 해버릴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에서 A 합집합 B의 정수 개수 이딴 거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쓰자고. 아, A의 합집합 B의 그냥 원소의 개수. 얘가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버려도 되지. 얘도 같은 맥락으로. 자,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3개 이상이 딱 돼버리는 거지. 괜찮을까? 됐어요. 야, 그럼 잘 봐봐. 지금 이걸 보고 빨리 발견을 해야지. 어때요? 어때? 지금 보니까 요 A 합집합 B가 원소의 개수가 한 개잖아. 그치? 그러면 아, 7이 추가가 되면서부터 그때부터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가 될 거야. 그런데 여기서 6이 추가가 됐을 때 A 합집합 B에는 뭐요? 이거 변동이 없네요.
자, 여기서 5가 추가되는 순간 무슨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 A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갑자기 3개를 넘어가 버리네. 자, 추론해봐. 무슨 뜻이야? 여기서 원소의 개수가 2개야. 아, 7이 새로운 멤버인 거야. 뉴비인 거야, 뉴비. 6이 추가됐을 때 변동이 없었어. 무슨 소리야? 6은 고인물이란 얘기지. 원래 있었던 놈이란 얘기지. 이해되니? 아, 6은 원래부터 A 합집합 B의 원소였다. 생각되죠? 그러면 무슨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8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겠지? 결론은 A 집합은 지금 6만 딱 원소로 가졌다는 뜻이지. 이 결론으로 딱 나오면 된다고. 이해될까? 이해될까? 맞아요. 왜? 7 가지면 안 되잖아. 7이 추가되면서 2개가 됐잖아. 그럼 그 전까지는 7을 가지면 안 되잖아. 5 가지면 안 되잖아. 5가 추가되는 순간 문제가 발생했으니까. 그 전까지는 5가 없었던 얘기잖아. 5도 갖지 못하고 7도 갖지 못해. 하지만 6은 가지고 있어야 돼. 정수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맞니? 자, 무슨 소리예요? y는 5를 긋고 y는 7을 그어. 그랬을 때 마이너스 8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이 지수 함수는 그려지고 있을 거다. 근데 b가 자연수라고 하네. 자, 저 녀석은 b보다 커야 되죠. 아, 그럼 지수 함수가 그려질 수 있는 범위는 여기까지. 아, 여기 닿으면 안 되지. 여기, 아, 나 정말 지우개, 씨. 자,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여기 전까지. 그죠? 7까지 닿으면 안 되지. 하지만 6은 포함하고 있어야 되지. 이해되겠어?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아, b는 6이면 안 되네. B가 만약에 5보다 작으면 5를 함수값으로 갖네. 이해되니? 얘가 점근선인 거 아니야? 지금 딱 봤을 때? B가 5잖아 그냥. 그렇지? 그 다음 마이너스 8을 땡겨보자. 2에 a-8제곱 플러스 5는 6까지는 허용이 되는데 7은 되어선 안 돼. 어떻게 돼? 그러면 아, 2의 a-8제곱은 1은 되지만 2는 안 돼. A가 자연수죠? A 그냥 8이지.
깔끔하게 딱 끝나버린다고. 이해되시겠소? 오케이? 잘 정리를 해봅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뭐 하는 거야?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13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에 답이 있겠어.